안녕하세요. 코자슬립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주말에 계획 있으신가요? 없으시다면 코자슬립에서 나들이는 어떠신가요? 사장님이 미치셨을 때 매장에 오셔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코자슬립이 특별히 전례 없는 50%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물량 소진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얼른 오셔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행사 상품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오가닉 코튼 매트리스입니다. 프리미엄 오가닉 원단으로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아 피부 트러블이 적으며 일반 원단보다 부드러운 고급 소재로 땀이나 물 흡수, 건조 능력이 뛰어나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탄력이 강한 스프링이 개별 포장되어 있는 구조로 단단한 지지감으로 키와 체중에 상관없이 수면자의 하중을 고르게 분산시켜 편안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상품은 월넛 수납 프레임입니다. 고급 월넛 원목을 사용하여 자연스러운 나뭇결과 따뜻한 감성을 더했습니다. 견고한 구조로 오랜 기간 사용해도 변형 없이 튼튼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친환경적인 월넛 원목으로 제작되어 건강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추럴한 디자인으로 어느 인테리어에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또한 넉넉한 하단 수납 공간을 활용해 침실을 더욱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레임에 직접 콘센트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노트북 등 전자기기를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침대에서 편안하게 기기를 사용하며 최적의 편리함을 누려보세요. 마지막으로 은은한 LED 조명이 포함되어 따뜻하고 감성적인 침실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해당 상품들을 특별히 50% 할인가에 모십니다. 매장에는 해당 제품 이외에도 다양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직접 매장에 방문하셔서 체험해보세요. 이번 주말에 오셔서 체험하시는 건 어떠신가요? 매장 위치 및 전화번호 안내해드릴게요. 매장은 경기도 파주시에 위치해 있으며 주차 공간이 넉넉하여 자가용으로 방문하셔도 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경우 야당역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매장 방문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이벤트 관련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코자슬립과 함께 편안한 밤 되세요.